안녕하십니까. 아이온큐를 봅니다. 아이온큐는 지난번에 이제 매물대를 돌파한 이후로 상당히 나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정도 선에서 계속 어느 정도 횡보에다 힘을 좀 모은 다음에 재차 상승할 수 있고요. 이제 10달러 돌파는 기정사실화 될 것 같아요. 계속 이제 오를 것 같고 계속 이제 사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소식 들어온 거 보면은 기술적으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새로운 뭔가를 달성했다고 길게 기사가 나왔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쨌거나 이제는 아이온큐는 그 양자 컴퓨터계에서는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. 다른 회사 뭐 IBM이라든지 많이 그런 양자 컴퓨터를 지금 하고 있는데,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양자 컴퓨터계에서는 아이온큐가 이제는 대빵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선도하기 때문에 모든 그 회사 기업들, 뭐 하물며 현대 자동차까지도 아이온큐에 줄을 대고 있잖아요. 왜 그 아이온큐 양자를 계속 연구하다 보면 새로운 부수적인 게 많이 얻을 수 있나 봐요. 저는 잘 모르거든요. 기술적으로는 잘 모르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걸 하다 보면은 부수적으로 생기는 게 많대요. 그래서 그 자동차 회사들, 뭐 비행사, 뭐 그런 비행기 회사, 다양한 회사들이 관심을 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온큐가 이제는 지금 빚도 없는 회사인데 이제는 곧 좋은 그 재무적으로도 좋은 성과가 나오기 시작하면 9달러가 아니는 뭐 20달러, 30달러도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는 더 계속 그 아이온큐에 집중할 생각이거든요. 근데 좀 빠질 때마다, 약간 주춤할 때마다 좀 추매를 할 생각입니다. 물론 이제 그 미국의 나스닥 상황을 보면서 잘 눈치껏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